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자인 시스템 with Figma 강의를 하게 될 범쌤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디자인 시스템을 구축하는 과정을 이번 수업에서 우리 천천히 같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의 디자인 시스템은 피그마를 통해서 피그마와 함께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피그마에 대한 툴을 배우는 수업은 아니에요. Figma tool을 어느 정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전제 하에 이 Figma를 시스템적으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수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커리큘럼을 잠깐 봐야 되겠죠? 자, 우리 수업의 커리큘럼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디자인 시스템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설명을 제가 드릴 거고요. 그리고 디자인 시스템이 필요한 이유, 그리고 디자인 시스템은 뭐 여러 가지 과정으로 할 수 있지만 저희 커리큘럼에서는 atomic 디자인 시스템을 기반으로 디자인 시스템을 구축하게 됩니다. 그러려면 atomic 디자인 시스템이 무언지부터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atomic 디자인 시스템에 대한 이론적인 설명이 들어가고요. 제가 만들어 놓은 완성된 시안이 있어요. 그래서 디자인 그 시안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좀 드리도록 할 거고, 어, 우리 수업에서는 뭔가 하나 작업을 하게 되면 지속적으로 버전 관리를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버전 관리할 수 있는 방법 Figma를 통해서 할 거고요. 그리고 Figma native 시스템 설명이라고 해서 어, Figma 프로그램 자체에 있는 시스템을 구성할 수 있는 여러 가지 native 속성들이 있어요. 그것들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설명을 간단하게 드릴 겁니다. 간단한 사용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Figma 토큰 시스템 설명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Figma native 시스템 말고 Figma의 플러그인인 Figma 토큰이라는 걸 이용하게 되면 역시 그 디자인 시스템을 효율적으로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둘 중에 하나를 골라 쓰세요가 아니고 둘 다 같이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플러그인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역시 간단하게 드릴 거예요. 그리고 어, 이, 시, 이 시스템을 이용하게 되면 light mode와 dark mode를 효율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거에 대한 설명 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설정들을 좀 기본적으로 잡고 들어갈 거예요. 간격이라던가, 그 다음에 컬러 팔레트, 어떻게 컬러를 잡고 들어갈 건지, 그 다음에 타이포그래피는 어떤 식으로 쓸 건지, 그리드는 어떤 방향으로 가져갈 건지를 전부 다 앞에서부터 천천히 구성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디자인 작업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우리가 만드는 순서도 제가 간단하게 정리를 해놨어요. 내비게이션에 이런 부분들을 먼저 만들어 볼 거고, 그리고 비주얼, 그 다음에 about, 그다음에 다운로드, 큐 앤 에이, apply 부분을 우리가 하나하나씩 이 atomic 디자인 시스템에 맞게 천천히 그려나갈 예정입니다.
자, 그럼 준비되셨죠? 어, 우리 다음 강의에서부터 본격적으로 디자인 시스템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